다섯째 날, 형통하고 성공하리라.
네, 형통하고 성공하리라. 사명이 성공이죠. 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본 성공은 우리 사람들의 본 관점에서 본 성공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아도 또 사회의 법을 지키지 않아도 성공할 수 있나요? 네, 성공할 수 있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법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이 세상에서는 순간적인 성공은 하나님의 법 또는 인간의 법을 어기라도 그것을 얻을 수 있지만 참되고 영원한 성공은 그렇게 이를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율법에 나타난 원칙과 가치를 따를 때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면 마치 이것이 무슨 뜻으로 들리나요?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야지만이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요.
네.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믿음과 율법은 서로 배타적인, 서로 아무런 연관관계 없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어떻게 보완해 준다고 로마서에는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말할 때는 우리가 구원을 받는, 얻는 방법을 말하기 위해서 율법을 얻는, 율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말할 때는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방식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율법을 저버리나요? 그렇지 않지요. 우선순위에 있어서 구원을 얻은 사람은 저절로 과실이 시절이 지나면 열매를 맺는 것처럼 구원을 얻는 사람은 저절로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구원을 얻은 사람은 저절로 그 사람의 열매 속에 순종의 열매가 나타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에서 구 절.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창세기 이십사 장 사십 절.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내 족속 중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실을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시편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네, 그렇습니다. 우리를 위한 이 하나님의 속죄와 대속적 죽음에 대한 믿음을 마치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것과 대립되는 것으로 본다는 것은 아주 잘못되고 위험한 이분법입니다. 율법의 역할을 피상적으로 이해할 때 율법이 마치 은혜와 반대되는 개념으로 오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율법과 은혜는 항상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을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 구원을 받은 사람은 저절로 열매가 맺힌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지킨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자들은 율법을 매우 귀중하게 여겼고 그것을 기쁨의 원천으로 여겼습니다. 율법을 올바르게 바라보고 사용한다면 율법은 인간의 죄악과 그리스도의 의가 얼마나 필요한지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율법이 은혜랑 동떨어져 있다고 생각하면 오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게 됩니다. 우리가 율법을 올바르게 바라보고 율법을 다시 명상하고 올바르게 사용한다면 율법이야말로 인간의 죄악과 이 죄악 때문에 그리스도의 의가 필요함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그분의 계명을 순종하는 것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 은혜의 선물은 만민에게 거저 주시는 것이었다. 어떤 사람이 멸망당한다면 그것은 자신이 선택한 것이지 다른 사람이 선택해 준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영혼이 영생을 얻도록 택하심을 입을 수 있는 조건을 그분의 말씀 가운데 제시하셨는데 그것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그분의 계명을 순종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율법에 조화되는 한 인물을 선정해 놓으셨으며 누구든지 그분께서 요구하시는 이 표준에 도달하는 자는 영광의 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친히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셨다. 요한계시록에서 그분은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라고 선언하신다. 인간의 최종적인 구원과 관련하여 이것이 하느님의 말씀에 나타난 유일한 택정이다. 두려움과 떨림으로 자신의 구원을 이루는 영혼은 택함을 받고 갑옷을 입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사람도 선택함을 받았다. 깨어 기도하며 성경을 연구하고 시험에서 도망치는 사람과 꾸준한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은 다 택함을 받을 것이다. 구속을 위하여 마련된 것들은 모든 사람에게 제한 없이 주어지지만 구속의 결과는 그 조건들에 응한 자들이 누릴 것이다. 성공과 형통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순종함으로 지혜롭게 행동하여 창조 세계와 율법에 나타난 영적 가치와 원칙과 조화를 이루는 상태를 의미한다. 여호수아가 형통한 비결. 여호와께서는 율법책에 대하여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셨다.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는 모세의 기록들을 온 이스라엘에게 가르쳐야 하였다. 모세의 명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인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거하는 객들 앞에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하나님을 따를 때에 참된 성공과 형통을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원칙을 따르기에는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이지만 믿음으로 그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무엇이 아닌 주님 안에서 형통한 삶 되도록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